안녕하세요, Mobee's입니다. 아이폰 15 시리즈의 사전 예약이 마무리 단계로 들어간 가운데 오늘은 내년에 출시될 예정인 갤럭시 S24 시리즈의 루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위터의 IT 유출가 온릭스를 통해 공개된 이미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진을 살펴보면 색상이나 카메라의 디자인 등에서는 큰 변화가 없는 것으로 보이지만 화면 비율과 베젤의 두께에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울트라 모델부터 살펴보면 가로의 길이가 약간 더 길어지고 세로의 길이는 굉장히 미세하게 얇아졌으며 베젤의 두께 역시 자세히 보아야 알 수 있을 정도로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플러스 모델입니다. 후면 카메라의 모습을 비교하는 사진이 공개되었는데 자세하게 살펴보면 내부의 렌즈가 조금 더 크게 열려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으며 플래시의 위치 역시 조금 더 내려온 모습이 확인됩니다. 또한 또 다른 IT 유출가를 통해 갤럭시 S24 시리즈의 일부 스펙이 공개되었습니다. 일반형 모델은 6.2인치의 크기, 168g의 무게와 4000mAh의 배터리, 그리고 FHD 플러스 해상도와 2500니트의 밝기, 그리고 25W의 충전 속도를 지원합니다. 플러스 모델은 6.7의 디스플레이 사이즈와 195g의 무게, 4900mAh의 배터리, WQHD 플러스 화면 해상도와 2500니트의 밝기, 45W 충전 속도를 제공하며 울트라 모델은 6.8인치의 크기와 233g의 무게, 4500mAh의 배터리, 그리고 플러스 모델과 마찬가지로 WQHD 플러스 화질, 2500니트의 밝기, 45W의 충전 속도를 제공합니다. 다만 한편에서는 일반형 모델과 플러스 모델의 최대 밝기가 2200니트로 제한될 것이라는 소식도 있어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갤럭시 S24 시리즈의 경우 갤럭시 전용으로 생산된 스냅드래곤 젠3가 탑재될 예정인데 일부 성능에서는 아이폰 15 시리즈의 A17 프로 칩셋보다 더욱 높은 수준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S24 시리즈에 대한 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다만 아직 출시 시기가 많이 남은 만큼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